맛있고 특별한 음식은 우리를 관대하게 하고 미식가는 사람을 책망하지 않는다 라고 라디피가 말했죠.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즐거운 미식 여행을 함께할 아나운서 김채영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과 문화들이 있는 만큼 다양한 음식이 있는데요. 음식과 함께 우리는 삶을 풍요롭고 즐겁게 채워나가고 또 다른 문화를 알아가기도 하죠. 저희 맛있는 시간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다양한 문화에서의 음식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번 여행은 브라질로 가볼 텐데요. 화려한 색감과 열정이 가득하고 삼바 축제로 유명한 나라죠. 이런 열정적인 문화에서의 음식은 어떤지 또 궁금한데요. 그럼 준비가 되셨다면 눈을 감고 함께 해주세요. 지난 시간에는 미국으로 여행을 다녀왔죠. 오늘 가볼 브라질은 미국 아래에 있는 대표적인 남미 국가인데요. 남미에서도 가장 넓은 땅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에 브라질에 담겨 있는 기후도 문화도 다양해서 음식 역시 다양하답니다. 그래서 어떤 한 가지의 전통 음식이라도 이쪽 지역에서는 전통이지만 또 다른 지역에서는 생소한 그런 음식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북부, 북동부, 남부 등 각 지역의 특징적인 음식을 모아서 브라질 음식이라고 해요. 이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맛볼 음식은 브라질의 북동부 음식인데요. 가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브라질의 음식 문화와 비슷할 것 같아요. 이곳 북동부에서는 아프리카, 인디오, 포르투갈의 요리들이 혼재되어 있고 요리에 칠리 소스와 야자 오일을 많이 사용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먼저 브라질의 북동부 음식은 바이아주를 중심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사실 바이아주는 브라질의 역사가 시작된 곳이랍니다. 그래서 브라질의 다양한 문화의 시초라고도 할 수 있죠.
브라질이 포르투갈에 의해 개척되기 시작했을 때 그들이 처음 브라질에 발을 내디뎠던 곳이 바로 바이아의 포르투세구로 시티라고 하는데요. 이후 바이아는 브라질의 첫 번째 수도로 유럽, 아프리카, 아메리카 대륙의 문화가 한데 어우러지는 도시가 되었답니다. 이제 거의 브라질에 도착한 것 같네요. 여기는 상파울루고 한 번 더 비행기를 타고 가야 하니까요. 내려서 이야기해보자고요.
Please read it as soon as possible.
当您需要帮助时，请联系乘务员。
Please contact flight attendants when you need help.
女士们、先生们，感谢您的关注，祝您旅途愉快。
어디까지 이야기했었죠? 아, 바이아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이렇게 브라질의 역사를 담고 있는 바이아는 가슴 아픈 시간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19세기 노예제도가 무성했던 당시 매우 큰 노예 시장이 열렸던 곳도 오늘 우리가 가볼 바이아랍니다. 사실 이 때문에 발달한 브라질의 대표적인 산업도 있는데요. 바로 사탕수수 농장입니다. 사탕수수는 현재까지도 브라질의 거대한 산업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덕분에 라파두라라는 유명한 특산품도 만들어내고 있답니다. 라파두파는 브라질 북동부에서 즐겨 먹는 천연 설탕인데요. 사탕수수를 압착해 즙을 짜낸 뒤에 그 즙을 걸쭉하게 만들어 커다란 나무 틀에 굳히는 음식인데요. 이 라파두파가 딱딱해지기 전에 오렌지, 파파야, 파인애플, 구아바 등의 과일 조각을 넣는다고도 합니다. 보통의 설탕처럼 단맛을 위해 사용되기도 하고 디저트로도 먹는 달콤한 음식이랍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만드는 음식이지만 그만큼 확실한 맛이기에 이 라파두라가 처음 만들어졌던 1500년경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인기를 누리고 있죠. 많이 기다리셨죠? 드디어 브라질 역사의 중심, 바이아에 도착했습니다. 더운 공기가 열정적인 브라질이라는 게 잘 느껴지는 것 같죠? 이곳 바이아 중에서도 실바도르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에도 등재된 곳인데요. 오늘은 역사 유적지를 감상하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거리를 보시면 굉장히 오래되면서도 장엄한 느낌을 내는 건물들이 많은 것 같죠? 이 건물들은 17세기 무렵에 건설된 것으로 또 당시 포르투갈의 식민지였던 시기의 모습들이 남아있는 거라고 합니다. 우리는 저기 보이는 광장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식사를 해볼 텐데요. 이제 보이는 광장은 펠로링요 광장이라고 하고요. 이곳 도시가 여기 펠로링요 광장을 삼각형 모양으로 둘러싸는 구조로 계획되었다고 해요.
높이 솟은 탑과 주변의 경관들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네, 드디어 식당 앞에 도착했는데요. 브라질 북동부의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맛집이라고 하니까요. 들어가 볼까요? 와, 들어오자마자 맛있는 내음이 가득한데요. 브라질의 흥겨우면서 자유로운 분위기가 그대로 드러나는 것 같죠? 화려하지는 않아도 열정적인 느낌이 가득한 게 저도 저절로 어깨춤이 나올 것 같은 분위기네요. 오늘 이곳에서 첫 번째로 먹어볼 음식은요, 바로 브라질의 국민 음식으로 발전한 페이조아다인데요. 검은 콩과 돼지고기, 소시지, 베이컨 등을 솥에 넣고 푹 고아 만든 스튜랍니다. 아까 말한 대로 이곳 브라질의 북동부에서는 슬프게도 아프리카에서 많은 노예들이 끌려왔었는데 이런 노동자분들이 사탕수수밭에서 가축의 남은 부위들을 넣어 끓여 먹은 데에서 유래했답니다. 이런 점에서 약간 우리나라의 부대찌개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죠? 우리나라의 부대찌개의 유래도 6.25 전쟁 중 미군 부대에서 남은 햄과 소시지 조각을 모아 끓여 만들었다는 슬픈 유래를 가지고 있잖아요. 사실 페이조아다라는 이름 또한 돼지의 부속물인 꼬리, 귀, 족발 등을 부르는 페이조에서 유래한 것인데요. 이러한 페이조아다는 하루 정도 불린 검은 콩을 아까 말했던 페이조와 함께 하루 종일 푹 삶아내는 것이 요리의 첫 번째 단계인데요. 이런 삶은 고기를 썰어 부위별로 그릇에 담은 뒤 양파, 마늘, 월계수잎 등을 섞어 다시 끓여 만든답니다. 요즘에는 돼지의 부속물뿐만 아니라 살이 많은 쇠고기, 돼지고기도 같이 넣고 햄이나 소시지를 넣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페이조아다는 밥이랑 함께 먹는답니다. 아, 이제 나오네요. 그럼 한번 맛을 봐볼까요? 페이조아다 어떠세요? 약간 달콤하면서 콩과 고기가 어우러져 담백한 맛이 감돌지 않나요? 이렇게 한 끼로 먹는 것도 정말 든든한 식사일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진 마세요. 아직도 우리가 먹어야 할 음식이 많이 남았잖아요. 이번에 먹을 음식은 첫 번째로 맛볼 음식과 비슷하지만 다른 음식, 모케까라는 요리인데요. 브라질의 대표적인 해물 스튜로 해산물과 토마토, 피망과 같은 채소들을 넣고 코코넛유와 향신료를 넣고 끓인답니다.
요즘은 브라질 전역에서 맛볼 수도 있지만 바닷가 도시인 이곳 실바도르에서 진짜를 맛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더욱 기대되는 요리입니다. 특히 이 지역에서는 해안가라는 점에서 더욱 실한 해산물이 모케카의 맛을 북돋아주기도 하지만 덴데기름을 사용한다는 것도 정통 모케카를 보여준답니다. 덴데기름은요, 아프리카에서 만들어지는 코코넛 기름인데요. 아프리카 이주민의 전통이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메인 요리 두 가지를 맛보았는데요. 사실 이 두 음식 모두 과거 노예로 넘어온 아프리카 이주민들의 음식에서 유래되었다는 슬픈 역사가 있다는 점에서 마음 한켠이 짠해지는 음식들이죠. 물론 현재는 브라질에서도 인종차별은 금지되고 이런 음식들도 전통으로 계승되고 발전되고 있는 모습이니 과거의 아픔을 잘 극복해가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럼 식사 뒤에 후식을 빼놓을 순 없겠죠? 브라질에서 꼭 먹어야 하는 디저트는 바로 아사이 아이스크림과 라파루파인데요. 아까 라파두파에 대해서는 잠깐 이야기했었죠. 이제 맛볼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럼 아사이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아사이는 아마존 열대우림 지역에서만 자라나는 아사이 야자수의 열매랍니다. 보라색의 진한 베리류 과일로 요즘에는 건강에 좋다는 소문에 전 세계로 유명해진 과일이기도 하죠. 하지만 부패가 쉽다는 점에서 브라질에서는 이렇게 아이스크림이나 쉐이크로 많이 먹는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맛있는 시간을 즐겨보았는데요. 오늘의 브라질 여행 맛있으셨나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저도 무척 즐거워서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학교로 돌아갈 시간인데요. 오늘의 맛있는 시간도 여러분에게 바쁜 일상 속의 작은 휴식이 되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작 연출의 문소연, 기술의 정상로, 그리고 진행의 저는 김채영이었습니다.